김대기 커피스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브라질 커피에 대해서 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브라질은 어, 남미의 대표적인 커피 산지죠. 아니, 전 세계의 대표적인 커피 산지로 볼 수 있죠. 전 세계 커피 생산량의 일 위가 바로 브라질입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어, 브라질은 우리가 가까우니까, 우리나라하고 가까우니까 뭐 태평양만 건너면 되죠. 비행기로 한 열다섯 시간 뭐 빠르죠. 예. 다 가보셨죠? 예, 저는 못 가봤습니다. 예. 자, 브라질은 어, 광활한 대지, 우리나라의 한 몇백 배는 되겠죠. 그 대지에서 또 그 테라록사로 불리는 되게 검붉은 어, 그 영양분을 많이 품고 있는 그런 그 광활한 대지, 또 낮은 구릉지, 뭐 천 미터 이하에서도 커피들이 잘 자랍니다. 그래서 커피 생산하기가 상대적으로 다른 나라에서 편하다는 얘기입니다. 또 이렇게 낮은 지대에서 커피가 생산하기 때문에 커피 맛은 고소한 맛, 뭐 땅콩, 뭐 아몬드 같은 그런 견과류의 맛이 나고요. 또한 어, 이, 어, 브라질 커피는 뭐죠? 산미는 다른 나라의 커피에 비해 좀 적은 편입니다. 왜? 저지대에서 자라기 때문에요. 음. 자, 근데 브라질 커피는 사실 우리 커피 좀 좋아하시는 매니아들은 브라질 커피 싫어하시는 분도 상당히 많죠. 예, 저 이해합니다. 왜? 브라질 커피, 우리 대표적인 브라질 커피는 뭐죠? 바로 브라질 산토스 엔와이 투라는 커피입니다. 자, 이 커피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면은 왜 브라질 커피가 맛이 없는지, 예, 맛이 없다는 인상을 가지고 있는지, 어, 아시게 될 겁니다. 어, 브라질 산토스라 하는 거는 그죠? 말하자면 우리나라로 치면 부산입니다. 부산. 저 수출 항구입니다. 근데 브라질 산토스에도 어, 커피 농장이 있긴 있습니다. 근데 많지는 않겠지만 우리나라 즉 부산에도 쌀농사 짓는 논이 있긴 있습니다. 근데 부산은 농사 짓는 지역이 아니죠. 그죠? 예, 근데 이거는 무슨 뜻이냐? 항구에 컨테이너를 갖다 놓고, 어, 커피업자들이, 그죠? 브라질 전역에 생산되는 커피를 그냥 무게 일 킬로그램에 얼마 해서 그냥 돈을 지불하고 다른 나라에 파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 커피에 대한 족보도 없고, 예, 어느 지역의 어떤, 브라질도 워낙 강, 워낙 큰 나라이기 때문에 커피 맛이 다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런 거 저런 거 다 따지지 않고 그냥 수출 항구의 이름을 박아서 수출하는 거는, 그죠? 뭐 맛도 따지지 않고 그냥 무게만 따지는 겁니다. 그럼 농부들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생산량만 늘리기 위한 노력을 하는 겁니다. 즉 맛은 중요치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심지어 농부들은, 그죠? 저는 그런 짓을 안 할 텐데, 뭐죠? 나무까지도 넣기도 하고 덜 익은 것도 넣고 덜 익은 것도 넣고 그냥 막 그냥 수확을 하는 겁니다. 수확을 해가 심지어 돌멩이도 집어넣고, 예. 납은 넣으면 안 되겠죠. 예, 납도 넣는 분들이 없지 않아 있었겠죠. 예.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브라질 엔아이 투는 뭐예요? 자, 그러면 어, 엔아이 투라는 등급은 어디서 나온 거예요? 왜, 왜 투일까요? 일 등급은 없나요? 자, 이거 되게 헷갈리는 부분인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엔와이는 뉴욕을 말하는 겁니다. 뉴욕. 근데 브라질인데 왜 미국식 등급을 따지는 걸까요? 브라질을 주로, 브라질 커피를 수입하는 나라는 바로 미국입니다. 근데 미국 사람들 입장에서 보니까 막 이것저것 콩을 컨테이너 열어보니까 쭉쟁이도 있고 덜 익은 거 뭐 나무 뭐, 예, 이상한 것까지 다 뭐예요? 자, 그럼 말하자면 뭐 생두 삼백 그램 안에 나쁜 거 두 개 이상은 제발 넣지 마라. 먹을 수 있는 것만 넣어라 이겁니다. 두 개까지는 봐주겠다 이런 뜻이라는 얘기입니다. 음. 자, 그래서 브라질이 생산량이 많지만 이것 때문에 브라질의 어, 커피는 저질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하게도 천구백구십 년대에 스페셜티 커피 운동이라는 거는 천구백구십 년대에 일어나게 되는데 최초로 일어난 것이 바로 브라질입니다. 왜? 브라질 농부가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우리가 대표적인, 어, 스페셜티 커피 운동은 뭐예요? Cup of Excellence죠. 이건 최초로 일어난 곳이 바로 브라질입니다. 그래서 우리 브라질 커피 싫어하시는 분 많지만 브라질 커피, 예, 우리, 어, 우리 커피스쿨에서 파는 브라질 커피는 뭐죠? 브라질 깐따깔로라는 커피가 있습니다. 예, 요거는 깐따깔로라는 거는, 어, 그 닭의 울음소리를 이렇게 흉내낸 그런 농장에서 난 커피인데 너무 맛있습니다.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예, 브라질 커피에 대한 인식이 바뀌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뭐 여기 너무 가락동이니까 너무 멀어서 오시기 힘든 분들은, 어, 쇼핑몰도 있으니까 꼭 한번, 예, 어, 구매를 해서 브라질 커피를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음. 자, 그래서 브라질 커피가 또 이렇게 전 세계에서 생산량이 많게 된 거는 뭐죠? 브라질 커피의 맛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무슨 맛이라고 표현해요? 바로 중성적인 맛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합니다. 자, 중성적인 맛. 무슨 뜻이죠? 참 이거는 브라질 커피의, 어, 특징을, 예, 맛없는 말의 특징을 되게 잘 표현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이죠? 네 맛도 내 맛도 없다는 거죠. 자, 이거는 뭐예요? 비유를 한다면 우리가 비빔밥에 있어서 베이스는 뭐죠? 바로 밥입니다. 밥. 밥은 참기름 넣으면 고소해지고 고추장 넣으면은, 예, 매워지고 모든 다른 음식 맛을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좀 중성적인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전 세계에서, 어, 블렌딩을 할 때 브라질 커피를 가장 많이 쓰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당연히 뭐 맞습니다. 이거는. 왜요? 바로 모든 커피 맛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중성적인 맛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전 세계 커피 생산량의 삼분의 일, 즉 삼십 퍼센트가, 예, 브라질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그렇지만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브라질 곳곳에서 되게 좋은 커피들, 스페셜티한 커피들이 많이 어, 자라고 있고 농부들이 노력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회원님들 꼭 예, 브라질 좋은 커피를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김대기 커피스쿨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